오늘은 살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이어트 전문가예요. 약초 교수이기도 하지만 비움과 채움 다이어트라는 책을 좀 오래전에 출간을 했었는데, 제가 다이어트 하는 분들에게 말로 매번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책을 냈어요. 이 책을 사라는 뜻이 아니고요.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살을 빼는 방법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간 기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. 여러분, 환경 호르몬이라고 들어보셨죠? 이 물질은 과학적으로 발견된 사실이 뭐냐면, 이 물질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지방이 축적이 됩니다. 이 물질 때문에 지방이 축적이 돼요. 내가 많이 먹고 적게 먹고, 많이 움직이고 적게 움직이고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환경 호르몬을, 그런데 현대인들은 환경 호르몬이 몸 안으로 많이 들어가요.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 축적이 되는데, 이 환경 호르몬이 몸에 들어가면은 지방이 같이 쌓이게 되는 그런 특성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운동이나 뭐 또 식이요법을 통해서 굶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지방을 녹이는 거예요. 지방을. 그런데 이 환경 호르몬 몸에 그대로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죠? 이 물질은 그대로 있게 되고 지방만 빠져나갔잖아요. 조금 이따 또 붙어요. 요요 현상이 생기는 거죠. 그리고 정체기도 생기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지방을 빼려고 노력하지 말고 이 환경 호르몬을 빼라고 노력을 하거든요. 요구를 하거든요. 그런데 이 환경 호르몬을 빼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간 기능을 끌어올리는 거예요. 왜냐? 환경 호르몬은 간을 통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럼 어떻게 간 기능을 끌어올릴 것이냐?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추천하는 방법이 이거예요. 가성비가 가장 좋다고 봐야 되나요? 아침에 사과하고 당근을 드시는 겁니다. 사과하고 당근을 동시에. 자, 갈아서 드셔도 되고요. 그냥 뭐 시간이 있으면 그냥 씹어서 드셔도 돼요. 이유는 사과하고 당근 이 레시피는 정말 역사가 오래됐는데, 이 천연요법으로 암을 치료하거나 여러 가지 만성질환을 치료하는 병원에 가보면 이 레시피를 많이 쓰거든요. 그만큼 몸을 회복시키는 그런 효능이 좋다는 뜻이에요. 특별히 간 기능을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요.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사과 당근을 아침을 드시는 분이라면은 아침 식사를 반으로 줄이시고 사과 당근을 드시는 거예요. 아예 아침을 안 드시는 분이라면은 사과 당근이라도 드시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간 기능이 좋아지면 이 환경 호르몬이 몸 밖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져요. 그러면 지방을 굳이 내가 열심히 빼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환경 호르몬이 없으면 지방은 또 필요 없어지거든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살이 빠진다는 거죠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
두 번째 방법은 섬유질 섭취를 늘리는 건데요. 뭐 여기저기서 그 이야기를 많이 하죠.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는 섬유질 섭취 해야 된다. 근데 그 이유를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? 자, 간에서 그 환경 호르몬을 디톡스 했다고 칠게요. 해독을 했어요. 마치 우리 집에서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거하고 같은 그런 일을 간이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쓰레기차가 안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? 문제가 발생하겠죠. 섬유질은 쓰레기차에 해당됩니다. 그러니까 간에서 쓰레기를 분리수거해 놓으면 섬유질이, 이 쓰레기차에 해당되는 섬유질이 들어와야 완벽하게 대변을 통해서 이 환경 호르몬을 몸 밖으로 빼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그게 안 되면은 내 몸으로 그 환경 호르몬이 다시 흡수가 된다고 합니다. 도루묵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 동시에 해줘야 돼요. 아침에 사과 당근 드시고요. 그리고 점심 저녁에 음식에서 섬유질 섭취를 늘리는 거죠. 그래야 완벽하게 환경 호르몬이 빠져나가고 그러면은 내 몸에 지방이 있으라고 해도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가지고 여러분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. 젊은 사람들이야 미용상의 목적으로 살을 뺀다고 하지만 나이 든 사람들은 그게 아니잖아요. 사실 살이 빠지면 관절도 좋아져요. 무릎 좋아지죠. 허리 좋아지죠. 그리고 피곤함도 없어지죠. 그리고 피부도 좋아져요. 젊은 여성이라면 생리통도 좋아져요. 그러니까 사실 제가 다 열거를 못하지만 살이 빠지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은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도 인정하시겠지만 어쨌든 이 두 가지 방법 돈이 들지 않죠. 그래서 그게 단점이에요. 돈이 들지 않으면 실천을 잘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돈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뭐 방법이 없잖아요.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. 그 어떤 다이어트를 하시더라도 이 두 가지가 기본이 안 되면 살이 잘 안 빠져요. 아, 설령 빠진다 하더라도 요요가 금방 와요. 그러니까 도루묵 되면 안 되잖아요. 살을 열심히 빼가지고. 그러니까 어떤 다이어트를 하든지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저희 방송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. 방송 끝나기 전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이유는 그래야 여러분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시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.